할렐루야, 안녕하세요. 신바울 선교사입니다. 아, 이제, 어, 김포바울 초대교회를 개척하고 이제 팔 개월 됐습니다. 어, 장, 이제 올해 이제 팔 개월이 들어가고 여기 온 지는 이제 십 개월 됐는데요. 작년 여기 일월 달에 디스크 판정이 일어나서 디스크가 터졌어요. 그래가지고 병원에 실려가서, 앰뷸런스에 실려가서 한 달 동안 어, 아주 그냥 디스크 때문에 고통스럽게 살고 누워서 일어나지도 못하고 그렇게 한 달을 보내고, 어, 디스크 치료가 다 되지 않는 상태에서 교회를 개척을 해서 사월 이십칠일 날 설립 예배 드리고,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목회 현장에, 어, 이렇게 교회를 섬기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교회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예요. 그리고 이 땅의 하나님 나라는 회복하는 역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교회 세우는 사역이 바로 이제 선교사들이 하-, 해야 할 일이다. 해외에서 그렇고 국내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교회가 많지만 실질적으로, 어, 교회가 점점 줄어들고 있고 많은 성도님 복음이 전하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성도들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성도들이 몰려있는 현상이고, 어, 새신자 발굴이 어렵습니다. 그리고 교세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 다음 세대가 사-, 실종됐어요. 그리고, 어, 신학생이 지금 신학부를 보면 면제가 그 거의 미달 상태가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작금의 현실이, 어, 우리나라가 하나님의 복을 많이 받았지만 이 신앙의 비만이 시작돼서 병을 앓고 있다, 이렇게 진단이 됩니다. 그리고 하지만 이렇게 곳곳에서 많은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고, 어, 자기의 하나님의 주신 은사대로, 달란트대로 하나님의 일꾼이 돼서 교회를 섬기고 또 복음을 전하는 또 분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나라가, 이 민족이 그래도 하나님께서, 어, 보호하시고 성령님이 역사한다고 저는 믿습니다. 어, 저도, 어, 가-, 계속적으로 도전을 받아요. 그리고 허리는 좀 좋지 않지만, 그래서 이번에 십일월 달에 출간돼서, 어, 당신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어, 전도 책자를 만 삼천 원 전, 정가에 나올 수 있는 책을 이천 원에 판매를 하고 인쇄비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성탄절, 크리스마스, 신년, 어, 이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책으로 소개를 합니다. 예, 이 책을 통해서, 어, 많은, 어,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의 역사, 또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는 그런, 어, 기적들이 일어난 책이고 또 은혜가 있어요. 그래서 선교지에서 있었던 은혜, 감동, 이런 것들이, 어, 복음을 증거할 줄이라 저는 믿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전화번호도 있고 여기 만화도 들어있고요. 총 백육십 페이지인데 이 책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하고, 또 이제 매주 목요일마다 김포 하성면, 어, 하성로 사사칠 번길 육십, 여기 김포 바울 초대교회, 네이버 지도나 카카오, 어, 맵, 또 아니면 티맵에 김포 바울 초대교회라고 검색하면 나와요. 그 검색해서, 어, 찾으시면은, 어, 이렇게 쉽게 저희 교회 방문하실 수 있고요. 매주 목요일 세 시부터 여섯 시까지 전도 세미나를 이곳에서 합니다. 그래서, 어, 등록비는 식사비로 해서 만 원을 받고 교재도 드리고 책도 드리고, 그래서, 어, 온라인 전도를 할 수 있도록 또 블로그, 쇼츠 만드는 거, 유튜브 편집하기, 영상, 이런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 도움을 드릴 거예요. 그리고 전략을 가르쳐 드리는 게 제 특기입니다. 예, 어떻게 만들고 이런 거는 다 유튜브에 있지만 전략은 없어요. 어, 교회 복음 전할 수 있는 전략은 제가 가지고 있고, 어, 저희 교회를 하면서도 성도님들이 그래서 외부 손님들, 어, 그 외부 성도님들이 올 수 있었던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회복하고 치유받고, 어, 여러분들이 그런 사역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일곱, 저녁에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저녁 시간은 저희가 이제 식사를 같이 나누고요. 일곱 시 삼십 분, 삼십 분 쉬고 일곱 시 반부터는 성회가 있습니다. 치유성회인데요. 어, 성령의 불 받기를 원하신 분, 방언 받기 원하신 분, 또 치유하기 위한 또 몸이 안 좋은 분들, 그래서 함께 기도하고 성회를 열어가면, 어, 이곳에서 기적의 체험이 일어날 줄 저는 믿습니다. 많은 분들이 회복이 됐고 많은 분들이 지금 성령 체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저와 여러분들이 함께 만날 때, 어, 같이 복음을 나누고 복음의 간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포스터가 지금 보이시죠? 포스터 보시면 되고, 여기 유튜브 아래 설명란에 자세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소, 연락처, 등록하는 방법. 그래서 클릭해서 들어오셔서 이 영상을 많이 공유해 주셔서, 어, 김포 바울 초대교회 여기서 매주 목요일마다 저와 여러분들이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어, 전도의 방법 이런 거 다 가르쳐 드리고 매주 치유성회로 열고 해서 회복하는 역사가, 어, 일어날 거라 저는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합니다. 할렐루야.